8월 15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6장부터 8장까지 나오는 내용들은 사사시대, 바로 중부지역에서 활약한 사사 기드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 드보라를 통해서 야빈 왕을 물리치고 가나안 왕, 그리고 40년 동안 평안을 이스라엘 민족이 누렸죠. 근데 그 오랜 시간 사사기에 계속되는 그 반복되는 사이클 기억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축복 주시고 평안을 주시면은 거기에 안주하고 있다가 타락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의 손을 보내시면 오랜 압제 기간 동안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래서 또 구원의 그 부르짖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고 다시 은혜를 누리고 또 은혜를 누리다가 타락하고 또 압제를 받고 또 울며 기도하면서 사사를 구하고 또 사사가 구원시키고, 이 계속되는 반복의 사이클.
이제 바로 미디안 족속에 의해서 이제 7년 동안 또다시 압제와 고난을 당하는 시기가 나오게 됩니다. 일단 미디안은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아브라함의 후처인 그두라의 자손 중에 하나입니다. 유목민이죠. 그리고 모세가 그 십보라를 만났는데 그때 그 장인이 바로 미디안 그 제사장이었다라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미디안 족속은 주로 요단강 동편 그 아카바만 일대 그리고 시내 광야에 주로 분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을 때에 모압 족속하고 연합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대적하다가 대패한 족속이기도 하죠. 두보라 이후에 사사시대 때 이 힘을 얻은 이 미디안 족속이 모압, 암몬, 에돔 그리고 요단 동쪽 지역을 정복하고 요단강 건너 북쪽으로는 이스라엘 골짜기 그리고 남쪽으로는 가사까지 점령하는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계속해서 괴롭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그 미디안 때문에 당하는 고통의 그 깊이와 크기가 2절 말씀에 보면 간접적으로 드러나 있는데, 얼마나 그 압제와 그리고 괴롭힘이 심했는지 사람들이 굴을 파고 토굴로 들어가고 동굴로 들어가고 막 이런 안타까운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살게 되는. 그리고 이제 좀 특이점이 있다면 보통은 우리가 그 약탈을 하고 다른 나라를 침공해서 이제 유목민들이 와서 물건을 훔쳐갈 때는 이게 그 물건을 추수하는 시기에 와서 이제 그 물건을 강탈해 가잖아요. 그런데 본문에 이제 4절, 5절 말씀에 이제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추수 때가 아니라 파종한 때 미디안이 아말렉과 연합하고 동방 사람들과 같이 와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진을 쳐가지고 대규모의 군대가 완전히 이제 이스라엘 전역을 이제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죠. 그래서 완전히 이게 그 파종한 때를 맞춰서 닥치는 대로 모든 것을 파괴하고 그 모든 것을 빼앗아 가는데, 이건 이제 단순히 물건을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강탈하는 의미가 아니라 거기에 사는 사람들을 다 굶어 죽이겠다, 완전히 파괴하고 완전히 멸절시키겠다라는 정책입니다. 굶어 죽이고 완전 싸그리 다 일대를 초토화시키는, 이스라엘 민족을 멸절시키겠다는 생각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4절 말씀에 보면 토지 소산을 멸하여, 그리고 5절 뒷부분에 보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완전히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이 가나안 땅에서 없애고자 했던 게 바로 미디안의 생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사사기 4장 3절 말씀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심하게 학대했고 그 기간이 얼마나 보냈죠? 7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을 당합니다. 자, 어느 부분에서도 그렇듯이 이 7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궁핍해지고 이제 정말 굶어 죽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6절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내용이 두 번이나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얼마나 고통이 심하고 다급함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더불어 그 부르짖는 모습 속에서 이스라엘을 구원시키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들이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이 바로 사사를 보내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누구를 보냅니까? 선지자를 보내어서 8절, 10절 말씀을 보면 선지자를 보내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함축해 보면 너희들이 거주하는 그 아모리 사람들의 땅의 우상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두려워하다라는 원문의 그 단어는 야레인데, 이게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는 의미가 경외하다, 좀 예배적인 성격의 내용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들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의미는 단순히 두려움을 뿐만 아니라 그 가나안 신들에게 예배하지 말라라는 의미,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0절을 보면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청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이 질책하시는 거죠. 결국 그것이, 그 문제가 이스라엘을 고난 그리고 압제, 멸절의 위기까지 가게 만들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고 우상을 숭배했고, 그래서 그러한 것이, 그러한 문제, 우상 숭배에 대한 문제 때문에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라. 이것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신 메시지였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왜 죄에서 출애굽시키시고 이스라엘 민족 입장에서 죄에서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왜 하나님 백성, 그리고 우리 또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왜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을까요? 비록 아브라함의 약속이기도 하지만 우상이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 그리고 그 이집트의 온 수많은 다신들 그 문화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우상이 창궐한 세상 속에 이집트 땅에서 출애굽을 시키셨습니다. 근데 그 본질을 이스라엘 민족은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꾸만 우상을 숭배하고 그들이 왜 출애굽을 했는지, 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는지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예수 안 믿고 살아도 되는데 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셨는가? 왜 우리를 이렇게 교회에 출석, 행정교회에 출석하게 하시고 우리가 행정교회 성도로서 살아가게 하시는가? 그것을 우리는 계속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구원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이 잘 되든 못 되든, 우리가 편안할 때든 어려울 때든, 그리고 우리가 실패할 때든 우리가 성공할 때든, 기쁠 때든 슬플 때든 우리가 경배해야 될 대상, 우리가 섬겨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 그리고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의지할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 그리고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금 되새기십시오. 그리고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오늘 토요일 새벽, 그리고 이 하루, 그리고 한 주간 우리 매일의 삶에 부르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영적인 싸움 속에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그 죄의 문화에서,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우상의 문화에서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세상 속에 우리는 압제당하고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했지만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셔서 우리가 구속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된 이유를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당신만을 섬기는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면서 나의 삶의 모든, 우리의 삶의 모든 성공과 우리의 잘됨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은혜 속에 진행되어지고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기를 바라시는 그 말씀에 청종하면서 오늘 하루도 매일 매순간 기억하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내가 그러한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